자, 오늘 십 일이었습니다. 어제였죠. 이제 플로리다에서 열린 벌랜더 선수의 쇼케이스였는데, 뭐 양키스, 메츠, 다저스, 에인절스, 텍사스 등, 어, 열다섯 개, 스무 개 팀의, 어, 스카우트들이 이 참석해서 쇼케이스를 봤다고 합니다. 이 벌랜더 선수와 관련된 에프에이, 에프에이가 돼도 되잖아요.
네. 음.
에프에이 열기가 얼마나 뜨거운지 알 수 있는 현장이었다고 하네요.
그렇죠. 이거는 코리 클루버보다 오히려 더 참여하는 구단들이 많았어요.
음.
그만큼 벌랜더에 대한 메이저리그 팀들의 기대가 높았다는 건데 벌랜더도 거기에 부응하는 쇼케이스를 펼쳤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스물다섯 개의 공을 던졌는데 패스트볼 구속이 구십사에서 구십팔 마일 정도 이제 꾸준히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러면서 아메리칸 리그의 한 스카우트는 그는 준비가 됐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음.
아, 휴스턴의 제임스 클락 단장도 영상 속 벌랜더는 정말 대단해 보였다 이런 말을 했었죠.
그렇습니다. 이 벌랜더 선수가 사실 지난해 시월 일일, 지난해 이제 단축 시즌으로 진행이 됐잖아요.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개막이 칠월에 됐었고, 뭐 칠월 이십오일 이 개막전에 벌랜더 선수가 육 이닝 동안 삼 실점 시애틀 상대로 거두면서, 어, 그 한 경기를 던지고 나서 바로 이제 시월 달에 뭐 부상자 명단에 올랐고, 팔꿈치가 이제 요 팔뚝이 땡기는 그 증상이 있었거든요.
음, 그렇지. 음, 음, 음.
부상자 명단에 올랐다가 결국에는 재활로 이걸 극복하지 못하고 수술까지 하게 됐는데, 그러면은 이제 이천십구 시즌 끝나고 휴스턴과 이 년 육천육백만 달러에 계약하고 이 년을 통째로 또 쉰 셈이 되었습니다.
음, 그렇죠. 한 경기 등판하고 완전히 통째로 쉰 셈이 되었는데, 아, 이 기간 동안 휴스턴이 지불한 돈이 뭐 육천육백만 달러를 당연히 다 지불하진 않았죠. 단축 시즌으로 치러졌으니까.
네.
근데 사천이백, 아, 사, 사천오백이십만 불. 그러니까 한화로 쳤을 때는 오백삼십사억 원을 줬다는 거죠.
야, 이거 놀면서 일 년 반 동안 놀면서 쉬면서, 아, 물론 재활도 당연히 했겠지만 수술도 하고 사천오백이십만 달러, 오백삼십사억 원을 또 이제 꿀꺽한 벌랜더 선수.
네. 음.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휴스턴은 벌랜더에게 qualifying offer를 제시를 했습니다.
네, qualifying offer 이제 내년 시즌 뭐 수락을 한다면 단년 계약으로 천팔백사십만 달러를 주고 쓸 수 있는 그런, 어, qualifying offer를 제시했는데, 뭐 휴스턴 입장에서는 만약에 벌랜더 선수가 이적할 경우에는 드래프트 픽 보상을 받겠다.
음. 음.
하지만 qualifying offer를 날렸다는 얘기는, 어, 벌랜더가 받아들여도 손해는 아닐 것 같다는 계산이 섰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어, 일 년에 천팔백사십만 달러면 벌랜더 정도면 괜찮다고 충분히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만큼 뭐, 어.
뭐 다른, 다른 팀에 더 좋은 금액을 받고 가게 되더라도 휴스턴은 아, 픽은 받으니까 무조건 이득인 거죠. 음.
휴스턴 입장에서는 이 토미존 수술하고 일 년 반 동안 쉬었지만 벌랜더니까 뭐 재기에 대한 확신이 있었다.
음.
그렇기 때문에 qualifying offer를 날렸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벌랜더가 이천십구 시즌에 굉장한 활약을 펼쳤었잖아요.
음.
이때 패스트볼 평균 구속이 구십사 점 육 마일이니까 쇼케이스 때 보여준 구속이 물론 투구수는 스물다섯 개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 중에서도 패스트볼은 절반밖에 되지 않았지만 어, 이천십구 시즌의 패스트볼 구속을 회복했다는 뜻이죠.
네. 아, 맞습니다. 이천십구 시즌에 이십일 승 육 패 서른네 경기 이백이십삼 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이 점 오팔, 삼백 케이를 딱 기록을 했는데 게릿 콜 선수랑 또 이제 사이영상 경쟁을 해서 이 생애 두 번째 사이영상을 받기도 했었잖아요.
음, 그렇지. 음. 사실 성적만 놓고 봤을 때는 게릿 콜이 sabermetrics 상으로 많이 앞섰지만 아, 벌랜더가 보여, 경, 이 시즌 중에 보여준 임팩트, 예를 들면 노히터라던가 아니면 다, 다양한 milestone을 쌓으면서 벌랜더가 받아도 이상하지 않은 시즌이었고, 벌랜더는 그 전에 아쉽게 사이영을 놓친 시즌이 너무 많았어요.
음. 네. 네.
프라이스한테도 놓쳤었지, 뭐 기타 등등 여러 번의 아쉬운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벌랜더가 받은 게 이상하지 않은 시즌이었고, 근데 다음 시즌에 바로 아팠다는 게 참 벌랜더 입장에서는 커리어가 조금은 망가졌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음, 하지만 지금 이제 뭐 스무 개 팀들이 쇼케이스에 참여를 해서 보고 갔다라는 얘기들은 관심을 갖고 있는 팀들이 그렇게 많다, 인기가 많다라는 뜻일 텐데, 아니 일 년 반이나 쉬었고 이제 벌랜더 선수가 내년이면 서른여덟, 서른아홉 막 이렇게 넘어가는데 왜 이렇게 인기가 있을까에 대해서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일단 벌랜더가 이천십구 시즌 불과 이 년 전까지 보여줬던 퍼포먼스가 나이답지 않게 정말 뛰어났다는 점을 들 수 있겠고, 어, 벌랜더가 정말 금강불개였었잖아요.
네.
커리어 초반부터 해서 무려 열두 번이나 이백 이닝을 돌파하는 이 완투 기계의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중간에 한번 데드 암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있었죠.
음.
구속이 하락하고, 어, 성적도 망가졌었지만 지금 아내인 케이트 업튼을 만나서 뭐 여러 가지 조언을 이제 의사도 소개받고 필라테스도 하게 되면서 코어 근육을 회복했고, 그러면서 구속 반등, 또 성적을 다시 한번 좋은 성적을 기록한 전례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벌랜더가 그 토미존 수술을 이겨낼 수 있다고 보는 구단들이 그만큼 많은 거죠.
그래요. 음. 음. 네. 그쵸. 만약에 이렇게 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토미존 수술에서 돌아와서 뭐 이천십구 년 같은 성적은 아니더라도 조금, 어, 그때보다는 덜 하더라도 충분히 벌랜더라면 어느 정도의 성적, 뭐 일 선발, 이 선발 정도의 성적은 기록해주지 않을까라는 이제 기대감이 반영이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정말 이 나이도 나이지만 통산 삼천 이닝 가까이 먹었어요.
네.
이천구백팔십팔 이닝을 소화한 선수에게 어, 좀 너무 이렇게 관심을 갖는 게 좀 의아할 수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 정도 투구 이닝이 쌓이면 선수에게는 휴식이 필요할 수 있잖아요.
음.
십팔 개월 동안 휴식을 하면서 재활을 충실히 보낸 게 오히려 벌랜더의 커리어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음. 그런데 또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은 역으로, 아니 그렇게까지 많이 던진 선수, 이천구백팔십팔 이닝이나 던진 선수 현역 이닝 이 위거든요.
음,
일 위가 이제 그레인키 선수인데 그레인키 선수랑 이제 동갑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레인키 선수도 올 시즌 후반기에 드디어 좀 이제, 어, 부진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면서 아, 이제 선발로서의 그레인키는 쉽지 않겠다 이런 평가를 많이 받았었는데, 벌랜더가 게다가 이제 토미존 수술까지 받았다.
음,
그런데 이거를 천팔백사십만 달러 이상 줘가면서 장기 뭐 이 년 계약 뭐 이렇게 데려간다고 이제 가정을 했을 때는 너무 위험한 도박 아닐까?
음.
요런 이제 평가들도 현재선 좀 있더라고요.
그렇죠. 올 시즌에 코리 클루버가 시즌 초반에 괜-, <coughs> 괜찮은 성적을 기록하다가 바로 성적이 안 좋아졌었잖아요.
네.
노장급 선수들에게 수술 이후의 복귀는 당연히 체력적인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죠. 특히 첫 시즌에는 굉장한 불안 요소가 있기 때문에 단년이 아니라 이 년 계약, 그것도 뭐 천팔백사십만 달러 이상의 금액을 주는 건 다소 좀 무리한 투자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
음.
그래서 다른 팀들이 뭐 이 년 동안 정말 많은 돈, 뭐 예를 들면 이 년에 사천만 달러 이렇게 주려는 게 아니라 제 생각에는 어, 벌랜더가 qualifying offer를 거절했을 경우에 벌랜더에게 엄청난 금액을 제시할 팀은 없을 테니까 좀 합리적인 금액에 데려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요. 음. 짧은 기간 동안.
아, 그런 관점으로 좀 선수들을, 선수를 이 팀들이 지켜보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결과적으로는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빅 마켓 구단들, 진짜 돈이 좀 여유가 있는 그런 팀들의 S급 로또가 되지 않을까, 뭐 S급 복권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벌랜더니까 어, 이름값도 있고 과거에 이제 보여줬던 퍼포먼스가 있으니까 돌아와서도 잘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일단은 반영됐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일단 하지만 지난 시즌에 좋은 성적을 거둔 구단들은 어차피 픽 순위가 낮으니까 벌랜더를 영입하는데 쓸 수도 있겠지만 지난 시즌에 못했는데, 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투자를 원하는 구단은, 어, 상위 픽을 잃어버리게 되잖아요.
네.
예를 들면 뉴욕 메츠 같은 경우에는 qualifying offer를 받아들인 선수를 영입했을 경우에는 무려 전체 십사 번 픽이 날아가요.
음.
근데 벌랜더를 영입하기 위해서 이 픽을 포기한다? 사실 메츠는 불가능한 영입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쵸.
하지만 뭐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같은 경우에는 픽 순위도 어차피 낮고 그런 측면에서는 충분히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자원이라고는 생각해요.
음. 그렇습니다. 뭐 사치세를 내느냐 아니면 뭐 빅 마켓이냐 스몰 마켓이냐 차이가 조금 있겠습니다만, 스몰 마켓 구단에서는 이제 벌랜더 선수를 어, 영입하려는 게 좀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빅 마켓 구단들에게만 이제 한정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픽 순위에 따라서 사-, 각각 이 각 팀의 어, 영입에 대한 부담이 조금 다를 수는 있겠다.
음. 그렇죠. 연봉이. 음. 음.
이렇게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양키스, 메츠, 다저스, 에인절스, 텍사스, 뭐 샌프란시스코 등 이제 스무 명의 스카우트들이 참가를 했지만 실제로 영입할 수 있는 팀은 한정되어 있으니까요.
네.
어, 벌랜더의 행성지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디오엔님이 벌랜더가 쇼케이스를 연 거는 qualifying offer 받을 가능성이 낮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 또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정확하게 보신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어쨌든 본인이 건재하다는 것을 증명을 하고 이제 시장에 나가더라도 영입할 만한 팀들이 있겠구나라는 점을 이제 어필하기 위한 이 쇼케이스잖아요.
음. 음. 그렇죠. 벌랜더에게는 사실 그 금액적인 부분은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음.
벌랜더 같은 선수에게는 어, 어쨌든 커리어를 더 이어가려는 욕심이 있기 때문에 금액을 낮추더라도 다년 계약을 자신이, 자신을 어, 잡아주는 팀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겠죠.
맞습니다. 네. 이 과연 벌랜더 선수가 어느 팀에 가게 될지, 그리고 이제 재활에서 돌아온 다음 시즌 어떤 성적을 거두게 될지도 굉장히 좀 관심이 좀 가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벌랜더 선수의 행선지 또 계속 저희가 어, follow-up 하면서 전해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은 이 벌랜더 선수와 관련된 컨텐츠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희는 그럼 또 내일 또 다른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인사하기 전에 박수부터 치려고 하네. <laughs> 참.